Good morning 누나. 오랜만이야. 누나, 나 오너 아들이야. 이런 내가 따박따박 출근 시간까지 지켜봐. 너무 개념 있어 보이잖아. 내 컨셉이 공공의 적이거든. 진짜로 일 커지기 전에 말하지. 어제 하 팀장님 책상에서 뭐 했어요? 한 사람이 욕심 때문에 여러 사람 물먹이는 거 재밌어요? 거기 본부장님이 직접 골라주신 데인데 본부장님이 직접 서칭해서 주셨잖아요.
제가요?
근데 안 되는 곳이었어요? 근데 왜 하라고 하셨어요?
클레르메리 쪽에서 배 좀 아프겠는데요?
좀 아파야지.
오.
어, 에리나.
끝나고 뭐해?
우리 팀하고 회식해야지.
저녁 먹자.
어?
점심 먹자.
넌 프리랜서라 시간 개념이 없지. 나는 직장인이거든. 지금은 근무 시간이고. Good morning입니다.
네.
아니, 사람이 인사를 하면 쳐다는 봐주는 게 예의 아닙니까? 누나는 참 일관성이 있어. 집에서나 회사에서나 사람이 너무 한결같아. 가식이라는 게 없어. 줘요. 내가 갖고 올 테니까.
치형이 데리고 물류창고 좀 갔다 와.
<clears throat> 저희 누나, 내가 먼지랑 냄새에 많이 취약하거든. 누구나 자기 몫의 고민과 힘듦은 있거든요. 내 노력만 가상하고 눈물 겹고 이력서 안 써도 되는 삶은 편할 거라는 거. 대단한 편견이고. 아, 전방에서? 그럼 우리 둘 다 아니네. 영훈이 누나네. 그렇죠, 아버지. 영훈이 누나한테 지분 주셔야겠는데? 누구셔?
석도훈입니다. 비전 PR의 대표고요. 여기 계신 황치숙 이사님의 현재 남친입니다.
누나 미쳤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 thank you.
아니, 이거 마셔.
팀장님, 이러다 진짜 딴 데로 가시는 거 아니에요?
짐은 미리 싸놓는 게 낫겠죠. 그럼 갑니다. 갈 거죠?
팀장님 가져오시면 당근 가죠.
어디요? 뒤샹? 그 바지 하나 200도 넘는 그거? 우리 영원이 누님 드디어 파리가 알아봐 주는 겁니까? 영원이 누나는 정말 언제나 매번 상식을 깨. 롤러코스터 타느라 아주 정신이 없어.
뭐 하세요?
누나, 보폭은 맞춰야지. 자자, 책상 뗍시다.
내일부턴 출근하면 판매일보부터 확인해. 치형이랑 소영이는 샘플실 정리 꼼꼼하게 하고.
누나 진짜 왜 그래? 왜 누난 항상 보기에 없는 주관식을 써? 근데 누나, 그 사적인 질문이거든? 초딩 때부터 쭉 봐온 매우 각별한 누나한테 하는 질문. 네, 여보세요?
아, 원다 이어 잠시만요. 신호가 안 좋아요. 지금 잘 안 들립니다. 수리도 끝났고 말단이랑 인수인계하란 말도 없네.
치형아.
공장이랑 원단은 어디랑 하기로 했어?
없어.
아직도? 옷을 만들긴 하는 거지?